가격 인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렌즈 사이즈도 기존보다는 조금 더 커진 모습입니다. 기존보다 무려 삼 주나 더 빠르게 나오게 되는 셈이죠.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갤럭시 Z 플립과 Z 폴드가 출시를 하게 될 텐데요. 벌써 여섯 번째 제품입니다. 지난해에도 꽤 빠르게 공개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그것보다 좀 더 빠른 칠월 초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다음 달이면 출시를 하게 되는데 이번 갤럭시 Z 플립과 Z 폴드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갤럭시가 나오기 몇 주 전에 항상 먼저 나오는 게 지난번 에스 이십사도 그랬었는데 바로 공식 포스터죠. 이번에도 Z 폴드와 Z 플립 식스의 공식 포스터가 유출이 되었어요. 이미지를 보면 폴드 식스와 플립 식스가 함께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될 건 폴드 식스의 측면 프레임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되게 각지고 평평해졌다 이런 느낌을 주는데요. 기존에는 좀 곡선 느낌이 나는 형태였는데 이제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뭔가 좀 닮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도 달라졌는데 기존 폴드 파이브보다 곡률이 많이 줄어들면서 훨씬 더 각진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제는 거의 직사각형처럼 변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를 보면 기존에는 여러 개의 구멍이 뚫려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제는 하나의 긴 홀 형태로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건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적용된 스피커 형태였는데 에스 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이제 메쉬 타입으로 그릴 같은 게 들어가 있었죠. 이게 상대적으로 내구도가 약해서 뭐 구부러져 있는 그런 이슈들도 있었는데 폴드 식스도 아마 비슷한 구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기존과는 좀 달라진 모습입니다. 트리플 렌즈가 들어간 건 기존과 동일한데 렌즈를 감싸고 있는 테두리가 우선 바뀌었고요. 렌즈 사이즈도 기존보다는 조금 더 커진 모습입니다. 다만 카메라의 특별한 업그레이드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신뢰도가 높은 여러 소스에서 폴드 식스는 기존과 동일한 지엔 쓰리 센서를 사용할 것이고 화소 역시 기존과 모두 동일할 거라고 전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스펙의 업그레이드라기보다는 뭔가 소프트웨어적인 개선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Z 플립 식스도 보면 몇 가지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측면 프레임이 기존보다 좀 더 플랫해졌습니다. 모서리의 곡률은 기존과 비슷한 것 같지만 측면은 조금 더 평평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최근 유출된 mockup 디자인을 봐도 이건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카메라 렌즈를 보면 테두리에 본체와 동일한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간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실물로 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전작보다는 카메라가 좀 더 돋보이는 그런 디자인으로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호불호가 생길 수도 있는 영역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는 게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 크기는 기존 플립 파이브와 동일하다고 합니다. 커버 디스플레이는 삼 점 사 인치, 내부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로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mockup을 보면 그냥 포스터와 좀 비슷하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뭔가 좀 더 직사각형스러워졌고 좀 더 플랫해진 모습이죠. 그리고 폴드 식스의 커버 화면이 기존에는 뭔가 좀 이 모서리 부분이 좀 이렇게 동글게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그게 좀 더 직각 형태로 바뀌면서 확실히 뭔가 좀 더 자연스러워졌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화면도 좀 더 일반 바형 스마트폰에 가깝게 변했고요. 그리고 힌지의 크기도 폴드5보다 작아진 것도 알 수가 있었어요. 폴드 식스 같은 경우는 커버 화면에 붙이는 강화유리까지 공개가 되었는데 강화유리의 폭은 육십 점 이 밀리미터로 폴드 파이브보다 약 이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늘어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늘어났다고 볼 수가 있는데 특히 가로폭이 넓어지면서 뭔가 바형 스마트폰에 가까운 그런 화면을 감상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또한 화면의 크기가 늘어나게 되면 제품의 폭도 거기에 맞춰서 바뀔 수밖에 없잖아요. 가뜩이나 큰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걱정이 될 수 있는데 이번에 베젤도 줄이고 힌지도 줄이면서 실제로는 약 일 밀리미터 정도만 늘어났다고 해요. 뭐 예민한 분들이 보시면 느낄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실제 그립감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이제 스펙도 살펴보면 스펙도 사실 대부분 유출이 되었는데요. 이번 Z 폴드 식스와 Z 플립 식스에는 모두 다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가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지난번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들어갔던 칩셋이죠. 자, 이제 유출된 긱벤치 점수를 보면 폴드 식스 같은 경우는 싱글 코어는 천구백육십사 점, 멀티 코어는 육천육백십구 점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뭐 별다른 차이가 없는 수준이죠. 카메라는 폴드 식스의 경우 후면은 오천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천만 화소의 망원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전면에 있는 커버 화면 카메라의 경우는 천만 화소를 지원한다고 하고요. 내부에 있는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사백만 화소의 센서가 탑재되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사천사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와이파이 식스와 블루투스 오 점 삼이 지원될 것으로 보이고요. 색상은 네이비, 실버 섀도우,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무게의 경우에는 이백삼십구 그램으로 전작보다는 약간 더 가벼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립 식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최초로 십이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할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Z 플립은 줄곧 팔 기가바이트 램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램이 늘어나게 된다고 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폴드와 플립 모두 십이 기가바이트의 램이 들어가게 되는 건데 램 용량을 이번에 늘린 이유는 에이아이 기능을 지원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팔 기가바이트는 에이아이 성능을 다 활용하기에는 조금 모자란 메모리 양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카메라는 오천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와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렌즈로 구성이 되고요. 이번에 메인 카메라 같은 경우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기본형과 비슷한 성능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건 전작보다 약 삼백 밀리암페어 정도 늘어난 용량이죠. 색상 같은 경우는 민트, 실버 섀도우, 옐로우, 블루 이렇게 기본 컬러는 네 가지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원래 Z 플립 같은 경우는 오까지도 덱스가 지원이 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뭐 저도 그렇고 플립을 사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번 식스에는 좀 지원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번 식스도 지원이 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덱스가 중요하신 분들한테는 이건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일입니다. 특히 출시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계속해서 좀 빨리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작년보다 더 빠르게 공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유력한 날짜로는 칠월 초중순경인 칠월 십일 이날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기존보다 무려 삼 주나 더 빠르게 나오게 되는 셈이죠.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렇게 출시를 계속해서 앞당기는 건 아무래도 아이폰과 출시 시기 차이를 확실하게 둬서 기존보다 판매량을 개선하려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봐도 이거는 뭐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봐요. 그리고 이맘때쯤에 등장하는 게 또 바로 예상 가격인데요. 이번 플립식스와 폴드식스는 아쉽게도 가격 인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현재 예상 가격을 보면 플립식스의 경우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천구십구 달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은 천이백십구 달러로 전작 대비해서 약 백 달러 정도 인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약 백오십이만 원부터 스타트할 것 같고요. 그리고 폴드식스도 마찬가지로 백 달러 정도 인상이 된 천팔백구십구 달러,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이천백구 달러, 마지막으로 일 테라바이트 모델은 이천이백오십구 달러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단순하게 환율 계산을 해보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이백육십만 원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데요. 사실 이렇게까지 높은 가격은 아닐 것 같고요. 아마 국내에서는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부터 스타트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Z 폴드 식스 이번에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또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삼성도 이제 폴더블 시리즈에 아주 아주 진심이라는 게 느껴질 만큼 상당히 많은 발전이 이번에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